오후에 Indooroopilly State High School로 이곳으로 public 다 합쳐서 제일 큰 스포츠 센터로
It's my great pleasure to be speaking to you today.
이제 메뉴가 쭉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호주완전정복의 조셉입니다. 저희는 오전에 Mitchelton State High School을 촬영을 끝내고 오후에 Indooroopilly State High School로 이곳으로 왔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요, 바로 Indooroopilly State High School의 신축 캠퍼스에 제가 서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저희 오늘 와가지고요, 굉장히 Indooroopilly State High School에서 환대를 받았어요. 교장 선생님 오셔가지고 welcoming도 해주시고 정말 많은 선생님들이 오셔가지고 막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좀 깜짝 놀랐는데요. 제가 이 학교를 잠깐 설명해드리면은 Indooroopilly State High School은요, 1954년도에 처음 학교를 시작했고요. 아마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인두루필리, 그 잘 산다는, 그 교육열이 높다는, 브리스번에서 제일 교육열이 높다는 그 인두루필리 한가운데 있는 State High School입니다. Indooroopilly State High School은 아주 특이하게 교복을 안 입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더 유명해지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저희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제 주제에 맞춰가지고 HSP, 그 HSP 과정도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한번 가보시죠.
Hello everyone, my name's Lois O'Reilly and I'm the principal of Indooroopilly State High School. It's my great pleasure to be speaking to you today and really just to recap how much we enjoy having international students in our school, and we particularly enjoy students from South Korea. Over many years, we've enjoyed welcoming students, not just students, but very many times parents who come with them into our school community. Unfailingly, we find our students from South Korea to be very committed students and to do extremely well here. So I do invite you, if you're considering students studying overseas, that you consider Indooroopilly State High School as a possible location for your student to both profit from and enjoy their study time in high school. Thank you.
네, 지금 저희가 와 있는 이곳은요, Indooroopilly State High School에서 아주 자랑하는 코스 중에 하나입니다. Subject title은요, Aerospace System이라는 과정인 거고요. 그 과정은 ATAR 과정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11학년부터 이 과정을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셔가지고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시뮬레이션을 하고 있어요. 파일럿 시뮬레이션. 결국은 이 과정은 파일럿이 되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이 과정을 선택한다고 합니다.
지금 저희가 와 있는 이 교실이 제일 오래된 클래스 중에 한 군데라고 합니다. 지금 그리고 현재 여기서 이제 HSP를 가리키고 있는데요. 인두루필리의 HSP 코스는요, 2005년도부터 시작했다고요. 그리고 총 3개 클래스가 운영되고 3개 클래스는 3개 레벨입니다. 제일 밑단계가 Low Elementary, 그 다음에 Elementary, 그 다음에 Intermediate, 이 세 단계를 통해서 본교 입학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지금 이 클래스는 굉장히 오래된 클래스인데요. 제일 오래된 클래스 중에 한 군데라고 하는데요. HSP 클래스도 이제 저희가 신축된 건물로 이사를 간다 합니다. 한번 신축된 건물 한번 가보시도록 하시죠.
Town Square.
Town, TOWN. Indooroopilly State High School은 굉장히 오래된 학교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인두루필리라는 동네의 특성을 갖고 있는 학교다 보니까요. 사실 인두루필리 그러면은 아, 부자 동네, 잘 사는 동네 이런 게 되게 인지가 이게 좀 크거든요, 사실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학교도 계속적으로 renovation도 하고 좀 더 학교도 좀 안에도 계속적으로 시설 정비도 하고 그러는데, 지금 보시는 이곳이 Town Square라고 요 근래에 학교에서 새로이 단장을 한 학생들이 와서 탁구도 치고 그 다음에 점심도 먹고 학생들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자, 이 Town Square를 중심으로 해가지고요, 왼쪽에 보이시는 곳이 이제 HSP, 처음에 와가지고 영어 과정을 배우는 클래스가 있는 곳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HSP 쪽으로 한번 가보시도록 하시죠. 지금 여기는요, Indooroopilly State High School의 Student Center라는 곳입니다. 사실은 이제 library라는 도서관이란 말을 많이 안 써요. 이제 사실 책을 빌리거나 이런 문화가 이제는 아닌 것 같아요. 이것도 원래는 library의 역할을 하는, 도서관의 역할을 하는 곳이었는데요. 지금은 모든 학생들이 와가지고 책도 볼 수 있고 자기 혼자 학습할 수 있는 independent study를 할 수 있는 곳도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컴퓨터실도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소스를 다 얻을 수 있는 곳도 있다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저희가 이제 Student Center라고 이름을 바꾼 것 같아요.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시도록 하시죠. 들어와서 보시다시피 어떤 도서관의 역할보다는 이렇게 갤러리, 학생들이 뭔가 전시한 것도 있고요. 그리고 컴퓨터들도 더 많이 돼 있고 책들보다도 컴퓨터나 이런 혼자 공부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많이 제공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요. 여기 재미난 게 있네요. 여기는 homework club이라는 곳입니다. 아마도 숙제를 도와주는 곳인가 봐요. 아니면 homework를 같이 한다든지. 지금 8시부터 8시 반까지 아침 시간에 30분간. 보시다시피 여기도 학생들이 와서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고요.
Round table로 돼 있어서 학생들이 서로 discussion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Indooroopilly State High School 같은 경우가 아까 선생님이 말씀하셨는데요. 약 60에서 70개국의 학생들이 여기서 공부를 하고 있답니다. 물론 그 학생들이 다 유학생은 아니에요. 여기 이미 초창기에 이민 온 학생들도 있는데 문화적인 culture를 얘기하는 겁니다. 약 70개 정도의 다른 culture들이 모여서 만든 학교라고도 말씀을 하시네요. 이 다리가 연결되는 이 부분이요. 바로 옛날 캠퍼스와 구 캠퍼스와 신축 건물, 신캠퍼스를 연결하는 다리입니다. 지금 비가 와가지고 저희가 밖에 못 나갔는데요. 여기서 학교 전경이 쫙 다 보입니다. 네, 지금 저희가 와 있는 곳은 이제 신축 캠퍼스고요. 신캠퍼스고 거기 이제 새로 생긴 클래스를 한번 보도록 하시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클래스랑 좀 비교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확실히 다르죠. 예, 우선 뭐가 달라요? Chair가 다르죠. 데스크가 다르고요. Round, moving chair. 아까는 우리 한국에서처럼 딱 앞만 보고 공부하는 거였는데 이제는 새 교실은 이렇게 moving chair와 데스크와 그 다음에 좀 더 화이트보드보다는 하얀색 보드보다는 대형 TV 이런 시스템을 갖다 놨습니다. 지금 제가 들어갈 곳은요, 바로 filming을 만드는 우리 green room이라고 그러죠. Editing도 하고 영화도 찍고 제작도 하고 하는 곳입니다. 한번 들어가서 보시도록 하시죠. 오, 이거는 뭐 저희가 왔던 그런 filming class 중에서는 제일 좋아 보이는데요. 이 의자 보이시죠? 이거 누가 앉는 의자? 뭐 감독님 앉는 의자. 예. 네, 제가 이 green room 바로 한번 앞에 서봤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왔던 green room들 학교마다 그런 green room들이 있었어요. 근데 여기가 아마 제가 본 학교 중에서는 와본 것 중에서는 제일 큰 것 같아요. 그죠? 제일 큰 것 같아요. Several schools, including private. 네, 지금 저희가 와 있는 곳은요, aerospace class랍니다. 아까 저희 처음에 보여드렸던 시뮬레이션 하는 거 보여드렸죠? 요즘 한참 저희 아이도 드론을 사달라고 하는데 여기 드론이 있고요. 보시면은 항공에 대해서, 그러니까 여기는 정확히 말하면은 avionic이 아니라, 그러니까는 항공 정비가 아니라 파일럿이 되기 위한 학생을 가리키는 곳이라 보시면 됩니다. 네, 제가 와 있는 이곳은 이제 science lab, 과학실이죠. 기존에 제가 보여드렸던 그렇게 과학실과 큰 차이점은 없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이 건물이, 이 green 색깔 건물이 굉장히 크죠? 이쪽은 이제 스포츠 센터입니다. 한번 가보시도록 하시죠. 네, 이 스포츠 센터가요, 아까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로는 private, public 다 합쳐서 제일 큰 스포츠 센터라고 합니다. 총 Indooroopilly State High School 학생 수가 2,500명인데 2,500명이 이곳에 다 모여가지고 행사를 할 수 있다니 정말 엄청나게 큰 스포츠 센터가 아닌가 싶어요. 한번 쭉 한번 둘러보시죠. 네, 저희가 <laughs> 지나칠 수 없죠. 바로 tuck shop입니다. 매점입니다. 저희가 이 매점을 계속 보여드리는 이유가요. 아시다시피 호주는 도시락을 준비해 주셔야 돼요, 어머님들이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 tuck shop 이용률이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tuck shop을 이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매점을 항상 제 영상에는 담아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가서 보시죠. 지금은 이제 다 이제 점심시간 이후이기 때문에 음식들이 다 빠진 상태입니다. 그냥 이 정도 사이즈의 음식들, 중요한 가격표, Thursday special, 내일이죠. 내일은 Thai curry가 5불 50. 이게 메뉴가 쭉 보입니다. 약 5불 50에서 4달러 이 선에서 점심을 아이들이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비가 주룩주룩 오는 가운데서도 두 군데 학교를 돌아봤습니다. 그 중에서 지금 막 본 학교가 Indooroopilly State High School이고요. Indooroopilly State High School은 state high school 중에서 굉장히 유명했고, 저 고등학교 다닐 때도 이 학교는 워낙에 유명했고요. 제가 오늘 둘러본 인두루필리, 사실은 제가 예전에 왔을 때는요 좀 달랐어요. 항상 그런 좀 오래된 느낌이었는데요. 지금 요 근래에 이렇게 새로운 신축 건물들 그리고 신축 센터들 이런 것들이 정말 많이 변화가 느껴집니다. 학생 수가 2,500명 좀 많다고 느껴지기는 하지만요, 이 동네 인두루필리라는 동네의 특성상 그럴 수밖에 없다고 저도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제가 요번에 와가지고 새로 배운 두 가지. 첫 번째는요, aerospace 코스 그거 하나와 또 한 가지는 제가 질문을 했어요. 왜 인두루필리는 교복을 입지 않습니까? 근데 선생님 말씀하시기로는 1970년 이전까지는 교복을 입었었는데 이 커뮤니티 인두루필리에 사시는 여기 학교로 보내는 학부형들이 우리 아이는 교복을 입히고 싶지 않습니다라는 의견이 모아져서 교복을 안 입었다고 하고요. 교장 선생님들의 취지는 이 학생들한테 뭔가 조금 더 책임감, 이런 옷에 대한 책임감도 주기 위해서 이렇게 교복을 안 입는 시스템을 도입했다고 합니다. 학생들이 좀 더 책임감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퀸슬랜드 유일하게 교복을 안 입는 학교입니다. 오늘 영상 정말 비 오는데 오늘 촬영해주신 우리 디자이너님도 고생하셨고, 저와 함께 이큐아에서 오신 분도 고생하셨고, 각 학교에서 오신 분들도 다 고생하셨고요. 오늘 영상 정말 재미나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좀 더 유익한 정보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오늘 영상 이 정도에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